예.
응. 그거, 저거.
여기 비둘기들은 보이지 않은데?
비둘기가 막 떼로 있네. 아, 이런 거 다 비둘기 밥인가 봐.
비둘기가 미친 듯이 모여있다.
저 사람한테로 다 가는 거 봐. 왜 그래? 그런 거 볼만한 게 없어? 그지? 어? 태국 전통 옷인가 봐. 바나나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.
조금
오픈캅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드디어 시식해보는 돼지꼬치 맛이 어떻습니까? 왜? 진짜 맛있어? 우리나라 돼지 구이 맛이야? 돼지고기?
아니, 더 짭조름하면서 뭔가 독특한 맛이야.
어. 어. 이곳이 정말 맛집이신가?
근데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맛있어.
잘 익혀졌어요?
응.
고기를 믹스한 거야? 아니면 진짜 고기
고기를 잘라서 뭘 한 것 같은데 약간 복 같은 게 있기도 하고 간은 잘 배어 있어.
양념을? 어. 어.
성공적으로 첫 시식을 마쳤습니다. 십 바트면 한국 돈으로 얼마죠?
사백 원 정도?
음, 진짜 저렴하네요.
삼백육십 원, 사백 원.
진짜 저렴하네요.
응.
제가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때요?
달달해요.
달달하죠?
음. 그래도 한 오백 원? 굉장히 저렴한 가격. Uh, we wanna get to two mango juice shake.
쉐이크.
아, 이거 이거죠. 이거 이거. 아이스 이렇게 했어요.
어, 쉐이크.
아, 너?
여보는 안 넣을까요?
어?
여보는 안 넣을까요?
나 넣어야지. 음.
어떤가요?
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음. 진짜 이게 사십 바트면 천오백 원이에요.
더 멋진 건 뭔 줄 알아요? 생 망고를 그대로 갈아서.
태국이 아니, 태국, 이게 동남아시아 나라에서는 그 열대 과일을 많이 싼 가격에 먹을 수 있다는 게 진짜 매력인 것 같아요. 매력 중에 매력. 어떤 사람 말로는 망고를 먹기 위해 태국이나 베트남에 온다는 사람도 있었어요.
망고 진짜 맛있다.
오늘 가면서 망고를 좀 많이 사가야겠어요. 여기 많이 파는 과일 가게 있으면.
여기 사원에다가, 사원 안에다가 이렇게 마트를 만드는 걸까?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?
응?
사원 안에 마켓을 만드는 걸까?
사원 안에? 모르겠어. 그만큼 더 친숙하다는 거 아닐까?
태국, 태국 저렇게 어디서 많이 봤는데. 태국 향료 같은 거 같아. 근데 뭐, 근데 저거 예쁘다.
하늘색? 여보가 좋아하는 색깔이잖아.
근데 저거 찰랑찰랑거리는 저건 더 안 좋을 것 같은데. 이제 작아서 못 씻겠다. 너무 귀여운데? 나중에 우리 애기 태어나면 애기가 시킬까? 진짜 우리 애기가 태어날 때까지.
우리 애기 언제 태어나는데?
노력하자.
뭘 노력해! <laughs> 뭘 노력해, 노력하기를.
노력하자, 노력하자. 얼마나 좋게 애기 태어나면 안 해도 되지. 그치?
뭐라는.
이거 안 해. 씨디, 씨디.
아, 뭐야.
크게 내가 거기에 파인애플 있는 것 같아.
파인애플을 지금 먹고 있는 거야?
그런 것 같아. 거기 막 이렇게 사방으로 이렇게 매달리면서 먹고 있는데
꼬리가 너무 길다.
어, 처음에 그게 아, 이게 새인가? 그랬는데 새가 아니야. 와서 빨리 먹어야 되는데.
엄청 빨라.
지금 저 속살 먹는 거 봐. 밖에 껍질 있으면 껍질 까서 먹어야 되니까.
우리 간다. 우리 간다. 안녕. 안녕.
와서 먹어. 벌써 고개는 아래로.